갑자기 막 구매 운동이 벌어지고 갑자기 불매 운동이 벌어지고, 그래서 조금 더 기획단이 조금 더 높은 저 시장 전체를 보실 수 있는 위치에 계시는 분들이 이 컨텐츠 업계에 다른 수혈을 좀 해오시면 저는 일자리를 늘려갈 여력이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 한 곳으로 가지 말고 이렇게 눈을 넓게 봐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지금 죄송한 말씀이지만 김희재 대표님이 나라의 부름을 받고 지금 조금 일찍 <laughs> 가셔야 된다니까 좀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메인 뭐, 여기 메인대가 있어갖고 네, 죄송합니다.
나라의 부름을.
제가 조금 일찍 자리를 뜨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로써 업계에는 네 명으로 줄이셨습니다. 조금 더 분발해 주시고 계속 토론을 이어가겠습니다. 그러면 네, 여기서 지금 질문이
저는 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다른 업계는 숙련도 불일치가 안 나요? 나죠. 그러니까 왜 저는 컨텐츠 업계만 이렇게 신입 인력들이 일을 못한다고 하는지 저 잘 이해를 못하겠거든요. 다른 업종에서도 사실은 뭐 마케팅 업종 뭐 저도 있었습니다만 오 년, 육 년 동안 걔들 사람 아니에요. 아무것도 못 시켜요. 그런데 왜 우리 업종은 <laughs> 다 잘하기를 바라는 건지에 대한 거는 저는 잘 아직까지는 이해를 못하겠어요. 그게 물론 이런 업력이라든가 어떤 시스템이 안 돼 있어서 대기업처럼 가르치는 시스템이 없어서 그게 문제라는 건 알지만 그게 들어오는 인력들이 좀 더 갖춰가지고 와야 되는 거라는 것이 왜 이 컨텐츠 업계는 항상 이게 화두가 되는 건지에 대해서는 저는 진짜 잘 이해를 못하겠거든요.
정말 그 그 전문 교수가 그런 업력을 가지고 있는
그거는 대학 교육의 문제겠죠. 그런데, 그런데 그건 다른 분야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다른 분야랑
그러니까 이 콘텐츠 업계, 학계 분야 말고 다른 분야에서도
다른 분야는 그래도 그 업력들이 교수님들이 그 어떤 직접적인 그런 아카데믹한 그런 연구 결, 결과랑 업계랑 산업체랑 그 경험이 있어서 어느 정도 학생들한테 그게 이제 좀 되는데, 저도 이제 대학에서 있어 보니까 <laughs> 정말 놀라운 거예요. 그런 컨텐츠를 다루는 학과 그 교수님들이 예, 뭐 블리 하다못해 뭐 블리자드 이제 루카스 근처라도 좀 갔다 오신 분이면 너무 학생들한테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아니에요.
모르시죠. 근데 그거는 이제 워낙 학과가 많아서 교수님들의 공급이 불가능한 시스템이기 때문에 저는 그거는 어차피 이제 교육 시스템의 문제라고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예, 시간이 걸린다는 거예요.
다만 그렇다면은 어, 다른 업계는 왜 어느 정도 가, 왜 안 갖춰와도 기를, 일으키는데, 그러니까 그럼 이게 모든 게 학생들의 책임이냐에 대한 문제가 이제 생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삼성전자에서요, 오죽하면은 소프트웨어 인재를 구하기가 힘들면은 인문계 학생들을 소프트웨어 예, 그런 식의 그런 튜닝 과정이 필요, 필요한 거죠.
아, 그렇죠. 예. 저도 근데 저도 삼성전자 있었지만 저 일 년 동안 팩스밖에 안 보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왜 시스템의 문제지 이게 학생들의 책임이냐에 대한 생각은 저는 든다라는 거죠.
학생들은 뭐, 뭔가 조금이라도 컨텐츠를 좀 그 개념이라도 좀 배울 수 있다.
아, 물론 더 갖고 오면 좋죠.
테크닉, 예, 테크닉은
그런데 이제 그게 온전히 이제 학생들이 안 갖춰 갖고 오는 것의 책임이냐라고 그러는 거는 저는 너무 우리가 쉽게 숙련도의 mismatch다라고 얘기하는 거 아닌가.
기업에서는 기업
저는 정보의 mismatch에 대해서는 좀 분명히 압니다. 저기 인문계 졸업생들의 오십 퍼센트는 기획한다고 그러고 오십 퍼센트는 마케팅한다고 그래요. 그런데, <laughs> 그런데 마케팅 할래요? 그럼 마케팅 오 년, 육 년 자, 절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시키지를 않아요. 그럼 나 마케팅 할래요? 그러고 들어가요. 그럼 마케팅 안 시키는데 그거 필요 없는데, 물론 이건 기획하고도 똑같은 얘기죠. 디자인 포트폴리오 만들어 왔는데 너 감독 안 시킬 건데? 에 대한 건 똑같은 얘기 합니다만, 그렇다면 이들이 진입 과정에서 뭐가 필요한 건지, 주니어 시절에 뭐가 필요한 건지를 알고 그것을 훈련받고 거기에는 사회적 역량도 포함이 되겠죠. 그러고 이게 진입이 돼야 되는데 너희들 아주 많이 기획 갖고 배워갖고 와. 그런 다음에 들어온 다음에 기획 안 시켜요, 절대로. 그러니까 이런 것도 문제라는 거죠, 저는.
불똥이 이상하게 지금 튀어가지고.
아니 여기서 한국에서 오히려 게임 좋아하다가 일찍 조기 유학 간 학생들 중에 그 성공한 사례를 제가 알고 있어요. 너무 환영받아요. 뭐 안 배우고 와도. 그럼 그 정도로 미국에서는 한국에서 게임을 즐겨하던 학생들을 그 전공이 아니더라도 너무 환영하고 뽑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제가 볼 저는 이제 학생들을 제 지도하는 입장에서 보면 교수님들이 전공이 많이 좀 동떨어져 있다. 시간이 걸린다. 이 시간을 좀 줄이려면은 기업이랑 그 어떤 그 뭐 인턴십 과정, 프로젝트 인턴십이라든지 해가지고 그냥 일 학년 때부터 그 같이, 같이 그 갭을 좀 줄여야 되는 역할을 해야지 기업에서 원하는 그 무게감 있는 신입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런 얘기를 좀
네, 감사합니다. 음, 어떻게 이 좀 이따가 이제 어느 정도 토론이 끝나면 이제 마이크를 좀 이렇게 드리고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미리 그 시간을 써버리셨기 때문에 다른 분들한테는 이제 기회가 안 들어갈지 모르는 <laughs> 그런 말씀을 드리면서 여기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왜 우리만 갖고 그러냐? 다른 데서는 막 영어 오 년씩 가르치고도 그러는데 꼴, 꼴랑 일 년 그거 못 가르치냐? 근데 아까 여기 말씀하셨죠? 자금 지원이 자금이 없다. 애들 가르칠 때. 박상주 사무국장님. 자금이 없어서 애들을 못 교육시킨다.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똘똘한 마이크.
아, 일단 자금이 없어서 교육을 못한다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저는 조금 교수님들 말씀하신 그 아까 그 플로어에서 말씀하신 거 좀 공감하는 게 뭐냐면, 제가 이제 사실은 드라마 피디를 하다가 드라마 제작사 협회에 있고 대학교에서 강의를 하는데, 제가 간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최근에 중국 학생들이 한국 드라마를 보고 드라마를 배우고 싶어서 한국에 왔는데 드라마에 대해서 배울 곳이 단 한 군데도 없는 거예요. 그나마 비슷한 학과가 저희 영상학과라는 곳으로 왔는데 영상학과에서 드라마를 가르치는 교수님이 단 한 분도 안 계세요. 그래서 그 교수님이 저한테 좀 부탁을 해서 제가 가서 드라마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이 일단 기본적으로 있고요. 근데 저는 학교에 있다 보니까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교수님들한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학생들한테 예를 들어 어떤 걸 하고 싶니라고 막연하게 물어보는 게 아니고 정확히 어떤 직업을 가지고 싶니라고 물어보는 게 맞지 않나. 보통 제가 학교에서 이제 수업을 하다 보면은 제 친구들한테 물어봐요. 너는 뭘 하고 싶니? 제가 드라마를 가르치니까 친구들이 보통 뭐 여기 아까 스토리도 말씀하셨지만 스토리 만드는 일을 하고 싶어요? 기획 일을 하고 싶어요? 마케팅을 하고 싶어요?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럼 저는 다시 물어봐요. 스토리 만드는 일이 뭐니? 라고 했을 때 대답할 수 있는 친구가 없어요. 저는 스토리를 만들고 싶다라고 대답하는 게 아니고 학생들한테 저는 방송 작가가 되고 싶어요. 영화 시나리오 작가가 되고 싶어라고 대답할 수 있게끔 교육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좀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어쨌든 학생은 학생들이 사실은 어떤 특정 분이 하고 싶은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것만 배울 수 있는 게 대학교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인 소양도 필요하고 다양한 분야를 배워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어떤 특정 분야에 특화될 수 없다는 걸 알고 있거든요. 하지만 그거를 완충작용할 수 있는, 쿠션 작용할 수 있는 뭔가 기업에 들어가기 전에 그, 기- 그 업무에 맞는 그 교육을 제대로 배울 수 있는 아까 말씀드렸던 오제이티 시스템 같은 게 필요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제가 그래서 아까 드라마 프로스쿨도 그렇고 지금 헌재에서는 컨텐츠 창의기 동반 사업, 이런 사업들이 굉장히 이 학생들이 바로 기업에 갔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들, 아까 일 년 동안 팩스만 <laughs> 보내셨다고 하셨는데 이런 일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거든요. 저희 드라마 프로스쿨 같은 경우는 육 개월 정도 과정을 운영하는데 사 개월 정도는 현직에 있는 드라마 피디, 마케팅 피디, 기획 피디, 뭐 방송사 여러 사람 다 오셔가지고 사 개월 동안 이런 교육을 해요. 드라마 피디에 맞게끔. 그리고 입문 교육도 하고 다양한 교육들 배우거든요. 그리고 두 달 동안 어떤 교육을 하냐면 제작사에 실제로 가서 제작사 피디랑 똑같이 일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친구들이 제작사를 채용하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 보면은 저 제작사한테 이제 스쿨 사업이나 창의계 정보사 이거 말고 그 일반적인 채용을 하냐 물어보면 거의 채용을 못 해요. 왜냐하면 뽑아놓고 정말 일 년 동안 팩스만 보내야 되는 상황이 생겨요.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학생들이 인지하는 드라마 피디라는 생각이랑 실제로 업계에 있는 드라마 피디 생각하는 피디는 너무 갭이 크거든요. 근데 그거를 완충작용해서 교육 시스템이 필요한 것 같고 이걸 정부에서 만들어줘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시스템적인 쪽 말씀도 하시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그 일자리 두 번째 주제인 일자리 mismatching의 문제로 이제 싹 넘어간 것 같습니다. 제가 원래 이렇게 오 번 딱 끝나고 바로 mismatching 얘기를 끝내려고 했는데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일자리의 mismatching은 두 번째 주제로 이제 넘어갈 시간이 됐고요. 일자리 mismatching이 무엇이 문제인가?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뭐 가르치는 게 문제인지 아니면 가르쳐놓고 내보냈더니 노동 강도는 높고 임금은 낮고 배출 인력이 실력은 없고.